오늘 말씀은 에스라 육 장 십삼 절에서 이십이 절 말씀입니다. 에스라 육 장 십삼 절부터 이십이 절 말씀을 한 절씩 교독하여 읽겠습니다. 다리오 왕의 조서가 내리매 유브라데 강 건너편 총독 닷드내와 스달보스내가 그들의 동관들이 신속히 준행하니라. 다리오 왕 제육 년 아달월 삼 일에 성전 일을 끝내니라. 하나님의 성전 봉헌식을 행할 때에 수소 백 마리와 숫양 이백 마리와 어린 양 사백 마리를 드리고 또 이스라엘 지파의 수를 따라 숫염소 열두 마리로 이스라엘 전체를 위하여 속죄제를 드리고 사로잡혔던 자의 자손이 첫째 달 십사 일에 유월절을 지키되 사로잡혔다가 돌아온 이스라엘 자손과 자기 땅에 사는 이방 사람의 더러운 것으로부터 스스로를 구별한 모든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속하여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찾는 자들이 다 먹고. 아멘. 고레스의 조서가 있은 지 십팔 년 만에 다시 다리오 왕의 조서가 내려집니다. 성전 건축에 대한 상황과 조건은 하나님께서 사실 준비하시고 계획하신 것이었습니다. 문제가 있어서 그동안 성전 건축이 이루어지지 못했는데 그 문제는 주변의 방해들이었죠. 그런데 주변의 방해가 없어졌기에 공사가 다시 시작된 것이 아니었습니다. 방해는 계속되고 있었고 상황은 바뀌지 않았습니다. 그때에 학개 선지자 또 스가랴 선지자들이 선포하고 하나님의 말씀들을 들은 백성들이 도전을 받고 다시 일어섰던 것이죠.
방해가 물러간 것이 아니라 백성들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다시 세워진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공사가 다시 진행될 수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역사는 고레스 때에도 역사하셨고 이렇게 다리오 때에도 하나님께서는 계속 역사하고 계시는 것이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도 말씀하십니다. 갑자기 없었던 말씀이 나타나는 것이 아니라 언제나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우리에게 함께 하시고 오늘도 우리를 붙잡고 계십니다. 문제는 그 말씀을 들은 우리의 반응이 어떠냐, 이것이 참 중요하죠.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다시 일어나 하나님의 성전을 건축하고 하나님께서 계획하시고 작정하셨던 뜻대로 그들이 성전을 세우게 됩니다. 십사 절 말씀을 보면 유다 사람의 장로들이 선지자 학개와 잇도의 손자 스가랴의 권면을 따랐으므로, 학개와 스가랴의 권면을 따랐으므로 이렇게 말합니다. 성전 건축하는 일이 형통한지라. 이 형통이라는 것은 아무런 방해가 없었던 것이 아니라 계속 방해들이 있었지만 말씀을 따르는 것이 형통한 것이었습니다. 이스라엘 하나님의 명령과 바사왕 고레스와 다리오 아닥사스다의 조서를 따라 성전을 건축하며 일을 끝냈다라고 합니다. 선포된 말씀이 자기에게 주어진 말씀인 줄 알았을 때에, 그래서 이스라엘 하나님의 명령을 따랐을 때에 이 일이 형통하게 된 것이죠. 그래서 바사왕 고레스 다리오 아닥사스다의 조서를 따라 성전 건축하는 일을 끝내게 됩니다. 물론 성전 건축할 때에는 아닥사스다 왕은 한참 뒤에 인물인데 여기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앞에서도 한번 말씀을 드렸습니다마는 에스라 선지자는 이 에스라서를 기록하면서 성전 건축의 사건, 그리고 그 이후에 있었던 성벽 중건의 내용들, 그 느헤미야서에 나오는 또 성읍들이 세워져 회복되는 일, 이 일련의 사건을 전체로 하나로 보고 에스라서를 기록을 했습니다. 그러다 보니 아닥사스다 때에도 성벽을 세우는 일을 하고 했으니 아마 이 왕의 이름도 여기 같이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성전 공사가 진행될 때 두 선지자가 성전 공사가 마무리될 때까지 함께하게 됩니다. 학개 선지자, 스가랴 선지자가 계속해서 함께하게 됐죠. 공사를 진행하고 있을 때에도 하나님의 말씀의 인도하심과 함께하심을 받았다라는 의미이기도 합니다. 십오 절에 보면 다리오 왕 제육 년 아달월 삼 일에 성전 일을 끝냅니다. 다리오 왕 제이 년에 성전 건축이 시작이 됐죠. 여기 보니까 제육 년 아달월에, 아달월, 이 아달월은 바빌론, 바벨론 원력에 있어서 십이월 마지막 달에 해당되는 열두 번째 달입니다. 우리가 지키고 있는 태양력으로 본다면 뭐 이월, 삼월 정도 됩니다. 그래서 이 날을 오늘의 날짜로 계산을 한다면 비씨 오백십오 년 삼월 십이일쯤 된다고 볼 수 있습니다. 비씨 오백이십 년 구월 이십일일에 공사가 시작되었는데 성전 건축이 이제 사 년 육 개월 만에 완공이 된 것입니다. 뭐 성전의 이제 건축 기법이 오늘날처럼 이렇게 짧은 시간에 공사를 끝낼 수는 없는 그런 시대였습니다. 비록 이 스룹바벨의 성전이 좀 초라하기는 해도 기본적인 시간이 그 정도 걸리게 되었죠. 사 년 육 개월 만에 공사가 완공됩니다. 솔로몬 성전이 불탄 것이 비씨 오백팔십육 년이니까 약 한 칠십일 년 정도 만에 성전가 다시, 성전이 다시 세워진 것입니다. 예루살렘으로 돌아온 이 귀향민들의 입장에서 본다면 돌아온 지 이십삼 년 만에 성전이 다시 세워진 것을 보면 생각보다 더 늦게 성전이 세워졌죠. 그렇지만 하나님의 일은 늦은 감이 있을 수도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의 일은 반드시 이루어지게 됩니다. 이제 성전을 헌당하게 됩니다. 십육 절 같이 볼까요? 이스라엘 자손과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과 기타 사로잡혔던 자의 자손이 즐거이 하나님의 성전 봉헌식을 행하니. 봉헌식, 이건 하나님께 드린다라는 것이죠. 이 봉헌이라는 단어가 히브리식으로 보면 어, 하누카입니다. 하누카. 어디서 들어본 단어이죠. 하누카는 어, 이스라엘의 절기 중에 수전절이 하누카입니다.
수전절은 중간기에 있었던 사건이죠. 안티오쿠스 에피파네스 왕이 예루살렘 성전을 더럽힙니다. 제우스 신상을 갖다 놓고 돼지 피를 뿌리고 뭐 이렇게 하면서 예루살렘 성전을 더럽힌 사건이 있었는데 비씨 백육십사 년경에 유다의 마카비가 군사를 일으켜서 성전을 다시 수복하게 됩니다. 그때에 이 성전을 다시 하나님께 드립니다라고 하면서 봉헌을 하게 되죠. 그래서 이 절기가 수전절인데 하누카라고 합니다. 하누카는 하나님께 드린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다고 그랬습니다. 성전이 다시 칠십 년 만에 세워지게 되어서 너무 감격스러운 그런 상황이 되었습니다. 봉헌식을 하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드리죠. 봉헌식의 의미가 그렇습니다. 하나님께 올려드린다라는 의미입니다. 이걸 우리가 열심히 해서 세웠습니다. 이게 아니죠. 우리가 드리는 이 최선의 열심과 헌신을 받아주십시오. 이게 아니죠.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드립니다. 봉헌, 하나님께 드린다라는 겁니다. 어떻게 드립니까? 뭐 소유물을, 뭐 저당을 또는 어떤 소유에 대한 대장을 그렇게 만들어 놓는 그런 의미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하셨습니다. 일을 마치고 난 이후에 우리가 할 수 있는 고백입니다. 정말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했는데 결과는 어떻습니까? 하나님께서 해 주신 것이라고 고백을 합니다. 우리 십이월이 되어 한 한 해를 돌아보면 참 열심히 살았습니다. 최선을 다했고 주어진 직장, 주어진 직분, 내가 해야 될 일들 참 열심히 살았는데 따지고 보니까 돌아보면 하나님께서 여기까지 인도하셨습니다. 이렇게 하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함께하심이 없었다면 더 크게 넘어질 수도 있었고 더 큰 두려움이 나를 침몰시킬 수도 있었고 하나님의 함께하심이 없었다면 지금보다 더 건강이 나빠질 수도 있었고 더 큰 일을 당할 수도 있었겠죠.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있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의 입장에서 봉헌을 하면서 여러 가지 생각을 했을 것입니다. 하나님의 함께하심, 하나님의 인도하심, 이것에 대해서 진정으로 고백하는 그게 바로 봉헌입니다. 한 오십 퍼센트 정도는 하나님께서 하셨고 오십 퍼센트는 내가 했고 그런 게 아니죠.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였습니다.
이천이십삼 년도도 하나님의 은혜로 나에게 함께 하신 하나님의 역사로 모든 영광 하나님께 돌려드리며 마무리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십사 년도도 저는 마찬가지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상해 봅니다. 하나님께서 인도해 가실 것입니다. 봉헌식을 하며 감사하며, 자, 십칠 절에 보면 하나님의 성전 봉헌식을 행할 때 수소 백 마리, 숫양 이백 마리, 어린 양 사백 마리를 드리고 또 이스라엘 지파의 수를 따라 숫염소 열두 마리를 이스라엘 전체를 위하여 속죄제를 드립니다. 진짜 많은 짐승을 드렸죠. 여러분, 수소가 백 마리입니다. 숫양이 이백 마리입니다. 어린 양이 사백 마리입니다. 총 칠백 마리입니다. 굉장히 많은 수의 짐승을, 물론 이스라엘 공동체 돌아온 이 사람들의 수를 생각하면 많은 수가 함께하고 있기 때문에 뭐 그 숫자가 그렇게 많이 드려야 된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지만 제가 생각할 때는 적은 수는 아닌 것 같아요. 칠백 마리를 희생제물로 불에 태웁니다. 엄청난 숫자인 것 같아도 여러분, 솔로몬 성전의 봉헌식 때에 드려진 제물, 수소 이만 이천 마리, 양 십이만 마리에 비하면 너무 초라합니다. 그렇지만 그 감격과 기쁨은 훨씬 더 컸다고 생각합니다. 솔로몬은 솔로몬이 주도하에 솔로몬이 낸 돈, 뭐 아버지 다윗이 준비했지만 그 돈으로 성전을 지었어요. 그런데 이번 성전은 온 백성이 함께 정말 힘을 모아서 그 공격과 방해 공작에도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일어나 이렇게 성전을 다시 세운 것이죠. 함께한 것입니다. 비록 솔로몬 성전 때의 제물에 비해서는 아주 적은 수 있지만 그 감격과 기쁨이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드리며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성전을 복원한 후에 십팔 절에 보니까 제사장을 그 분반대로, 레위 사람을 그 순차대로 세워 예루살렘에서 하나님을 섬기게 하되 모세의 책에 기록한 대로 이제 성전이 성전되게 되었습니다. 율법대로 제사장과 레위인들이 섬기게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아서 바벨론 포로 생활을 했던 이스라엘 백성들의 입장에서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려는 모습, 그게 엿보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어서 유월절도 지킵니다. 십구 절에 볼까요? 사로잡혔던 자의 자손이 첫째 달 십사 일에 유월절을 지키되, 이십 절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이 일제히 몸을 정결하게 하여 다 정결하며 사로잡혔던 자들의 모든 자손과 자기 형제 제사장들과 자기를 위하여 유월절 양을 잡고 유월절을 지킵니다. 자, 이 십구 절부터는요, 히브리어가 다시 사용되어서 기록됩니다. 제가 말씀드렸듯이 사 장, 에스라 사 장 팔 절부터는 육 장 십팔 절까지 아람어로 기록을 했다라고 그랬어요. 아람어는 기록한 이유가 이 바사왕들의 조서들이 계속 나오기 때문에 그때 당시에 그 조서에 기록되어 있는 아람어 그대로 기록하기 위해서 아람어로 기록했고, 이 십구 절부터는 다시 히브리어로 이스라엘 백성들의 정체성을 그대로 가지고 기록을 하죠. 그리고 그 정체성을 이어받아 유월절을 계속 지키겠다, 그런 의미로 시작을 합니다. 성전이 완공될 때가 아달월이라고 그랬죠. 여기서 첫째 달 아빕월, 일월에 해당이 되는데, 첫째 달이 되는데, 첫째 달 그날 십사 일에 유월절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아달월에 성전 봉헌식을 하고 유월절을 삼 주 만에 다시 지킨 것입니다. 봉헌식을 끝내고 나서 흩어졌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성전에 다시 삼 주 만에 모인 것입니다. 그래서 유월절을 지킵니다. 유월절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굉장히 중요한 절기죠. 이것을 보면서 이제 성전이 성전의 기능을 올바로 하고 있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음, 남자들은 누구든지 하루에 일 년에 세 번 하나님께 나와 얼굴을 보여라 라고 했습니다. 첫 번째로 유월절, 두 번째로 맥추절, 세 번째로 수장절. 이 절기만큼은 성전에 나와야 합니다. 신약 시대에도 예수님께서도 이 절기들의 성전에 가서 절기를 지키지 않습니까? 유월절은 특별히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굉장히 중요한 절기입니다. 애굽에서 탈출한 날을 기념한 절기이죠. 바벨론 포로에서 돌아온 것은 제이의 출애굽이라고 합니다. 제이의 출애굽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그 노예 생활, 그 억압의 생활, 그것을 해방시키시고 다시 돌아와 하나님을 섬길 수 있도록 하셨다라는 의미이죠. 유월절을 지킨다는 것은 그래서 이들에게 더 큰 의미가 있으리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새롭게 세워진 성전에서 지키는 첫 번째 유월절. 유월절을 지키고 나서 그 다음 날부터 일주일 동안 무교절도 지킵니다.
유월절을 지킴으로 인해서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벨론에서 완전히 벗어난 것입니다. 바벨론 포로 생활을 끝낸 것입니다. 영적인 의미에서의 바벨론 포로는 이제 끝난 것입니다. 이 유월절에 유월절 어린 양을 잡고 온 공동체가 함께 제물을 먹고 온 공동체가 하나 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함께 예배하고 함께 제사하고 함께 교제하고 함께 먹고, 이게 성전의 절기를 지켜야 했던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이죠. 회복의 역사가 포로에서 돌아온 귀양민들이 이 어려움 속에서 성전을 다시 세우고 회복된 공동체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물론 개인적으로 그의 심령들이 회복이 되어지고 개인적으로 하나님을 바라보는 그런 믿음이 회복되어지고 그랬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진정한 회복은요, 공동체로 회복이 되는 것입니다. 함께 회복이 되는 것이죠. 함께 하나님 앞에 예배하고 함께 그들이 성도의 교제를 하고 함께 나누어 먹고, 이게 유월절을 지켰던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 아닙니까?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진정한 공동체성을 회복하는 것. 왜 그렇습니까? 성도의 진정한 회복, 하나님의 자녀의 진정한 회복은 하나님 나라에서 이루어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 나라는 혼자 있는 나라가 아니에요. 하나님 나라는 공동체예요. 함께 하는 것이죠. 그래서 함께 모여 예배합니다. 함께 헌신하고, 함께 서로를 위로하고, 서로를 세워주고, 위해서 기도해주고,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함께 그 말씀을 나누고, 그렇게 하면서 하나님의 교회를 세워가는 것이 얼마나 소중하고 중요한 것인지 모릅니다. 그것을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다시 한번 깨닫게 됩니다. 바라기는 우리 온사랑교회도 하나님의 교회 공동체임을 알고 함께 하나님의 교회를 온 성도가 믿음 가운데 온전하게 세워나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돌아온 귀양민들이 성전을 세우고 함께 온 공동체가 유월절을 지키면서 그들의 공동체성을 회복하고 있습니다. 먹고 나누며 교제하고 예배하며 하나님이 그 가운데 함께 하셨음을 믿고 그들이 모든 영광 하나님께 돌려드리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루시는 놀라운 은혜의 역사들을 말씀 속에서 우리가 함께 읽으면서 우리에게도 이 놀라운 회복과 부흥의 역사를 함께하는 우리 온사랑교회 성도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이 이야기가 우리의 이야기가 되게 하시고 우리가 함께 나누며 함께 헌신했던, 함께 세워갔던 놀라운 은혜의 역사들을 하나님께 영광으로 돌려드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